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기업의 정체성에 맞는 디자인으로 첫인상을 준 사십사 평 출판사 사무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무실 내부로 들어오면 내부 파사드와 함께 복도 공간이 나오는데 내부 파사드에는 플랜테리어로 싱그러운 분위기를 주었으며 도서출판사답게 복도 한쪽 벽면을 우드 컬러로 디자인된 매립형 책 선반으로 시공해주어 정체성을 알려주었습니다. 내부 파사드를 지나 사무실로 들어오면 업무 공간이 나오는데요. 화이트 컬러로 디자인되어 깔끔하고 넓어 보이도록 해주었으며 직원들의 자리에는 모두 그린 컬러의 파티션을 설치하여 자칫 차가워 보일 수 있었던 사무실에 포인트를 주었고 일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환경으로 조성해 주었습니다. 사무실의 끝쪽 벽면도 모두 선반으로 시공해 주었으며 책을 수납해 주어 레일 조명으로 부각시켜 주었고 그 옆에는 사무기기들이 있어 업무하기에 편리한 오에이 공간에 상부장과 하부장을 설치해 주어 넉넉한 수납 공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대표실과 회의실 인테리어는 석고가벽과 유리가벽으로 시공해 주었고 그라데이션 시트지를 부착해 주어 프라이빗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회의실은 화이트와 우드 컬러로 밝고 따스함을 주었으며 엘이디 조명으로 눈을 보호하여 회의하시기에 편안하도록 해주었습니다. 대표실 인테리어는 창가 쪽에 위치해 있어서 블라인드를 설치하여 공간에 들어오는 채광을 조절할 수 있게 해주었으며 대표실마다 의자와 테이블을 따로 놓아주어 응접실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카페테리아는 가벽 위에 유리창을 내어 개방감을 주었으며 모자이크 타일의 일자형 주방과 선반을 설치해주고 주방 가구들을 놓아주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창가 쪽에 위치한 공간으로 바테이블과 의자를 놓아주어 바로 앞에 보이는 한강뷰를 만끽하며 힐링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오늘은 생기있고 따스함이 느껴지는 분위기로 완성된 사십사 평 출판사 사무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